자, 오늘은 말씀 갈라디아 4장에 있는 위에 있는 어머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이 또 굉장히 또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전에 우리 언급했던 것처럼, 자, 갈라디아서 말씀을 잘 배우면은 우리가 그 각종 이단 사상으로부터 우리가 그 변론할 수 있는 그런 성경적인 지식을 가진다 그랬죠. 자, 오늘 4장 말씀이 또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또 잘 알아야지만 지금 많은 이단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좀 장난질을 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잘 무장을 하시고 또 그런 이단의 공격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그 말씀으로 잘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갈라디아서 4장 말씀은요, 이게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바울은요, 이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확실히 오늘 정리해 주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보시고, 자, 우리가 복음으로 예수를 믿는 우리가 과연 어떠한 자녀인가를 우리 함께 이렇게 또 신앙적으로 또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어떤 말씀이었냐면, 자, 하나님은 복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자, 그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바로 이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복음이란 무엇이냐? 복음. 자, 복음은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약속하셨냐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한 사람, 곧 여인의 후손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다. 자, 그 후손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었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겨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아브라함의 의로움은 어디서부터 근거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근거예요. 자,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나를 변개치 않으시는 분이에요. 거짓말하지 않으신 분이에요. 그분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 못 이루신다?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미쁘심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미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미쁘시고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 그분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믿음인 거예요. 자, 하나님은요, 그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의롭게 보신 거예요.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믿었다는 것은 무엇에 근거하냐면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미쁘심이에요. 자, 그러면 아브라함은 자신이 믿은 것, 그 자신이 믿은 것은 무엇을 믿은 것이냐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믿음에 아브라함이 그 믿음에 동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요, 아브라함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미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믿음직한 그것에 아브라함이 그냥 동참한 거예요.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미쁘심, 하나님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미쁘심에 함께한 아브라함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이루실 그 역사, 그 구원 역사를 전적으로 신뢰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근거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가운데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그 약속이었고, 그 약속을 믿게 되면요, 자, 하나님께서는 자, 너가 믿은 약속 그 확실해. 내가 이 약속 이룰 거야. 그 약속에 대한 보증으로 우리 가운데 누굴 보내주세요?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고린도 후서 5장 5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약속이 <clears throat> 확실하다. 그 믿음이 확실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일종의 보증으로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성령님은 누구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고 또 성령님은 아들의 영이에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자, 그래서 이 성령을 받는 자마다 자, 이 아들의 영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받음으로써 우리 가운데 어떤 신분이 회복이 돼요? 아들의 신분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자, 로마서 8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자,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게 되고, 그럼으로써 우리는 아들의 영을 힘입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요. 그럼으로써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이제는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기업의 유산의 상속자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들은요, 아버지를 대리하는 자로, 대표하는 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 아들의 아버지의 아들이 되면 이제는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 이제는 아버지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사실을 믿었고 그렇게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가운데 아들을 믿음으로써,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언약 뒤에 430년 후에 율법을 주셨어요. 자, 그럼 하나님은 왜 이 율법을 왜 주셨느냐? 자, 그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 율법은요, 몽학 선생, 초등학교 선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이끄는 데까지 이 율법이 쓰이는 거예요. 자, 당시 로마에서는요, 자녀가 만약 태어나면요, 자, 이 자녀를 누구에게 맡기느냐? 집안에 있는 믿음직한 노예에게 이 자녀를 맡깁니다. 자, 그럼 그 노예는요, 이 자녀를 훈육하면서 키우게 돼요. 자, 그래서 이 주인의 아들이더라도, 자, 이 자녀가 장성할 때까지는요, 누구 아래에 있어야 되냐면, 이 종, 노예 아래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 아들이 장성하게 되면요, 자, 아버지는 아들에게 아버지의 권리를 넘겨주게 되고, 자, 그러면 그 아들은요, 이제 종의 수하에서 벗어나 이제는 종을 다스리는 아들의 지위로 오르게 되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4장 7절입니다. 자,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자, 그렇게 아들이요 아버지로부터 이 집 주인의 권리를 받게 되면은, 자, 그때부터는요, 이 아들은요, 이 노예 아래 있지 아니하고 종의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이제 그 종을 다스리는 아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그때는요, 보통 이 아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보통 관습상 자기를 키워준 이 노예에게요, 보답 차원으로 그 종을 해방시켜줬다고 해요. 자, 그렇게 이제는 자유인의 아들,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 된 이들은요, 다시는 절대 뭐예요? 종의 지배로, 노예의 지배로 다시 들어가지 않아요. 자, 이제는 초등교사인 종을 다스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종의 지배를 받는 자가 아니라 종을 다스리는 자예요. 왜요? 그때는 아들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이 어떻게 했느냐? 자, 이들이 복음을 믿었어요. 그리고 성령 아들의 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자, 이들이 지금 거짓 교사의 속임에 빠져서 예전에 그 종, 노예의 다스림을 받던 그 시절로 지금 되돌아가려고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복음을 믿고 아들의 자유를 누리는 게 아니라 노예의 율법을 따라 율법의 종이 되려고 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바울은 지금 이 일을 보면서 너희가 지금 하려는 일이 어떤 것인지 아느냐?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의 비유를 지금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예진이, 예린이 일어나요? 예진이 일어나. 예린이 일어나. 자, 아브라함에게는요, 아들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아들은요, 누구냐면 아브라함이 지금 노예인 하갈에게서 얻은 아들이에요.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입니다. 자, 이 이스마엘을 어떻게 얻게 됐냐면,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자식을 줄 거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때가 몇 살이냐면 75세예요. 자, 그런데 10년이 지나도록 이제 85세가 되었어도 아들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래가요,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자, 집안에 노예가 있어요. 하갈이란 여자가 있었습니다. 자, 이 하갈을 통해서 한번 아브라함의 자식을 얻어보자. 나는 자식을 못 낳을 것 같으니 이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아보자. 그럼 내가 그 아들을 내 아들로 삼아서 키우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요, 못 이기는 척 하면서 그 하갈을 맞이해서 아들을 낳아요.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이에요. 자, 이 이스마엘은요, 아브라함이요, 자신의 육체의 힘이 있을 때 얻은 아들이에요. 자신이 노력을 해서 얻은 아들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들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의 아들로 인정하셨어요? 인정하지 않으셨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이 99세 때, 그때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마 재차 약속을 하세요. 자, 그런데 이때는요, 아브라함이요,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자, 아브라함과 사라는요, 이미 생식 기능이 다 끝났고 자기들의 몸이 죽은 것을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해요. 하나님, 이스마엘 있잖아요. 이스마엘 잘 살게 해주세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니다. 이스마엘이 네 아들이 아니다. 내가 내년에 너에게 아들을 낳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 약속을 통해 낳은 아들이 바로 이삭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삭은요, 아브라함의 육체의 힘을 따라 낳은 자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낳은 자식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스마엘과 이삭은요, 둘 다 아브라함의 자식이지만 전혀 다른 자식들인 거예요. 자, 이스마엘은요, 노예에게서 낳은 육체의 아들이에요. 하지만 이삭은 정실 부인, 이 자유인인 정실 부인, 이 사라에게서 낳은 자녀인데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녀, 약속으로 난 자녀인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4장 22절 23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자, 이렇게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 있었지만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사라에게서 낳은 자녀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처럼 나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야, 나는 약속의 믿음, 아브라함의 후손이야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어요. 하나는 육체를 따라서, 그건 뭐예요? 율법의 종된 율법을 따라서 낳은 자식들이 나는 아브라함의 자식이다라고 주장해요. 하지만 또 하나는 약속을 따라, 그 복음을 따라 낳은 자유의 자녀들이 있어요. 이렇게 둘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주장하지만 이들은 전혀 다른 이들인 거예요. 자, 이 노예인 하갈에서 낳은 자녀들은요, 이들은 노예인 율법에게서 낳은 자녀들이에요. 자, 그래서 이들은요, 율법, 시내산에 있는 율법을 통해서 지금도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지금도 지상의 예루살렘에 있는 이들, 곧 지금 누구예요? 무슬림 같은 사람들, 정통 유대교 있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육체의 자녀들, 종의 자녀들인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4장 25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자, 지금 있는 예루살렘이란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서 쓸 당시에는요, 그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고 거기에는 율법 유대주의자들이 있었죠. 자, 그들이 지금 율법의 종으로서 살고 있다. 이들이 아브라함의 육체의 자녀들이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지만 성령의 약속을 따라, 즉 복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따라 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다. 이들은 어디서부터 났느냐? 이 지상에, 이 지금 있는 지상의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난 자녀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갈라디아서 4장 26절입니다. 시작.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자, 지금 우리 어머니 어디 있다는 거예요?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 천상의 예루살렘, 그분이 바로 자유자니 우리를 낳게 한 사라와 같은 그분이니 곧 우리 어머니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바울은요, 이 비유를 들어서요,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지만 누가 진짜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누가 약속의 자손이냐? 바로 오직 위에서부터, 위로부터 거듭난 예루살렘에서 난 자녀들이 하나님이 진짜 인정하시는 진짜 아브라함의 자녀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이 땅에 육신을 따라 곧 혈과 육으로 곧 노예의 후손으로 태어난 자들이 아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자녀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위로부터 거듭난 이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요한복음 1장 12절부터 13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자, 이렇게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이들은 어떻게 난다고 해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노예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약속을 따라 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브라함의 약속을 따라, 자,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육신의 힘으로 나는 게 아니에요. 하갈과 하갈에서 취하는 자녀들이 아니에요. 오직 위로부터 태어난 이들, 곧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 이들, 위로부터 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성령으로 난 자들이 바로 약속의 자녀들이 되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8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자, 예수님이 너희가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거듭난다는 것은 뭐냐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자, 성령으로 태어난다는 건 뭐냐면요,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고, 그거는요, 자, 육으로 나는 게 아니에요. 영으로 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그 거듭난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여기서 거듭나다라는 것은요, 다시 태어나다는 뜻도 있지만 또 한 가지 뜻이 있어요. 뭐냐면 위로부터 태어난다는 뜻이에요. 이 헬라어 아노센이라는 단어는요, 다시라는 뜻도 있지만 위에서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거듭난다는 것은 무엇이냐? 위로부터 태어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육신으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너희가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자, 너희가 육신으로 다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너희가 태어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위로부터 태어난 자들, 자, 이삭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태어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 저와 여러분이, 자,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혈과 육으로 난 자들이 아니라 위로부터 나는 자녀들이고, 자, 그 위는 누구냐? 누구게? 그 위에서 난 우리 어머니 누구냐? 바로 하늘의 예루살렘이고, 자, 그 하늘의 예루살렘이 진정 우리의 어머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예루살렘을 어머니로 둔 이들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26절에 있는, 자, 예루살렘이 자유자이고 곧 우리 어머니다라는 말씀이 바로 여기서 근거하는 거예요. 자, 이 위로부터 태어나는, 그래서 온 열방의 이방 사람들이 바로 이 위에 하늘의 예루살렘으로부터 태어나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을요, 시편 87편에서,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요. 자, 집에 가시면 시편 87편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 말씀이 아주 상세히 기록되고 있어요. 자, 그 하늘의 예루살렘이 우리의 어머니다. 우리는 거기서부터 태어났다. 자, 그 하늘의 예루살렘이요, 마지막 날, 이 종말의 때가 되면요, 그 이제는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2절이에요. 봉독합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자, 이 종말의 위로부터 내리시는 이 새 예루살렘이 바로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 어머니이고, 자, 이것은 뭐예요? 천상의 교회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어머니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종교개혁자인 칼빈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교회를 어머니와 같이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태어난 곳은 어디냐? 바로 천상의 예루살렘, 하늘의 예루살렘이 바로 거기서부터 우리가 태어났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어머니가 되는 것이고, 그 천상의 예루살렘을 모형으로 한 이 지상의 교회를 우리는 어머니와 같이 사랑하고 아끼고 섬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는 이 말씀, 이 성경 구절을요, 갈라디아서 이 말씀을요, 왜곡하는 집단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각종 이단 사상이 지금 창궐하게 됐습니다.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통일교나 하나님의 교회나 각종 이단 사상이요, 바로 이 말씀을 왜곡하는 거예요. 자, 우리의 어머니는요, 자, 하늘의 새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예요. 천상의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특정 인물이 아닌 거예요. 한 학자가 아니에요. 어떤 하나님 교회 그 어떤 그 여자가 아니에요. 우리의 어머니는요, 하늘에 있는 새 예루살렘, 천상의 교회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 천상의 교회를 통해서 새롭게 태어났고 성령을 힘입어 새롭게 거듭나게 되고, 자, 그래서 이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지상의 교회, 자, 비록 불완전합니다. 아직은 부족해요. 천상의 교회의 모형으로서 자리 잡은 이 지상의 교회를요, 자, 우리는 천상의 교회를 어머니를 사랑하듯 이 지상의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고 섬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믿음으로 거듭난 자들은 이제는 하늘의 천상의 교회, 새 예루살렘으로부터 태어난 자들이고, 이들이야말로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육신을 자랑하고, 자, 율법의 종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만, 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육신의 자녀들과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아브라함 때요. 아브라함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자, 이스마엘이 이제 이삭이 이제 장성하게 이삭이 돌잔치를 하게 됐어요. 자, 이스마엘이 그때는 컸습니다. 자, 이스마엘 육신의 자녀 이스마엘이요, 자기 동생 이삭을 막 조롱했어요. 자, 노예의 자녀가 자유 있는 자녀를 막 조롱하고 핍박했어요. 자, 그때 사라가 무엇을 요구해요? 자, 이 하갈과 이 종을 내쫓으라라고 말씀했어요. 자, 마찬가지로 율법의 종으로 자신을 자청하고 약속의 자녀들을 조롱하는 이들, 너희 할례 받아야 구원받아, 이렇게 너희가 뭐 3대 절기 지켜야 돼, 이렇게 육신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조롱할 때, 자, 어떻게 해요? 바울이 뭐라고 해요? 그들을 교회에서 내쫓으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자, 갈라디아서 4장 30절 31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말씀해요. 31절에 시작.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자녀 여자의 자녀이니라. 자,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바울은요, 바로 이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를 최종적으로 관계를 말씀하게 되는 겁니다. 자, 복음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우리가 성령으로 위로부터 태어나는 거예요. 율법은요, 이 땅의 육체의 힘을 따라 노예 육체의 모습을 따라 노예의 종이 되어서 아래에서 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둘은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복음의 자녀들만, 위로부터 천상의 자유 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태어난 자녀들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아서 하늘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거예요. 자, 그것은 무엇이냐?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요, 육신의 모양을 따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위로부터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위로부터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이제는 천상의 교회를요, 우리의 어머니로 모시게 되는 것이고, 자, 그래서 지상의 교회로 한 공동체를 이루어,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자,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반석교회는요, 바로 천상의 교회를 우리의 어머니로 모신, 자, 거듭난 이들의 모임을 우리가 기억하셔서, 자, 지금도 육신의 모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 하는 이들, 뭐예요? 사람의 공로를 따라 사람의 행실과 따라서 그것으로 자신을 자랑하려고 하는, 자, 그런 율법주의 신앙들을요, 우리는 과감히 몰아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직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그 성령을 따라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축복의 반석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아멘.